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랜선커피챗의 문유리 반갑습니다.
김유리입니다.
저희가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드라마 정년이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는 저희가 이 두 주인공에 집중을 했었는데요. 사실 정년이 드라마에서는 이 두 주인공뿐만이 아니라 이 두 주인공과 같은 재능 있는 분들이 자신의 색깔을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좋은 리더들의 사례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리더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고요.
맞습니다.
특히 문옥경 그리고 단장님 이 두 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문옥경은 리더로서 굉장히 관계지향적인 인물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관계지향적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인가요?
네, 관계지향적이라는 거는 개개인에게 되게 관심이 많으신 리더예요. 그래서 이 개개인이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지 이야기도 많이 들어보고 기회도 주려고 하고 되게 성장을 지원하고 수용하고 공감하는 이런 리더십을 가지신 이런 분이에요.
어,
그래서 실제로도 이 정년이라는 인물을 재능을 알아보고 발탁을 하기도 하고 정년이가 잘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되게 지원하는 이런 리더의 역할, 네, 지지할 수 있는 리더의 모습을 되게 잘 보여주고 있어요.
음. 어, 그러고 보니까 시장 바닥에서 그 길거리 캐스팅을 해서 정년이라는 인재를 발굴한 점, 그리고 또 정년이를 일 대일 과외를 통해서 단기간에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또 정년이가 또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어, 우리 집에 와서 언제든지 있다.
음. 네, 그러니까요. 음. 맞아요. 어. 성장할 수 있도록. 음. 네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굉장히 지지적이고 개개인에 되게 집중해주는 좋은 리더죠.
어, 음,
근데 이러한 관계지향적인 이 개인에 집중하는 리더십이 때로는 조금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떤 부분이 보이셨나요?
예를 들면 뭐 정년이가 유능한 인재고 천재인 거는 알겠는데 다른 연습생들도 있고 또 단장님이 보시기에 어, 약간 예외 케이스처럼 특별 대우를 해주는 부분이 좀 보였어요.
음. 맞아, 맞아. 네네네. 음. 음, 음, 음. 음. 그럴 수가 있죠.
그래서 정년이랑 서해랑 사이에 불필요한 긴장감도 유발하고
음. 음, 너무 이제 정년이를 예뻐하는 모습이 보이니까 조금, 맞아요.
예뻐하니까 좀 질투가 나고 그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의도하지 않는 정치를 유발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편가르기 같은 거 생길 수 있죠. 음. 음. 네. 그리고 약간의 이 개인의 편의를 너무 봐주려다 보면 원칙이 좀 무너지는 일이 생기기도 해요.
그래요. 그 자명고 오디션 그 대본을 몰래 탁 건네는 그런 모습은 사실 다른 연습생이 보면 난리가 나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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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음. 그렇죠. 그런 부분들.
어떻게 보면 청탁이죠.
맞아요. 예.
어,
근데 이분은 굉장히 정년이에 대한 호의와 선의를 가지고 한 행동이지만 전체 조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것을 자칫 잘못하면 조직 내에서 누구만 예뻐하더라.
음,
아, 약간 편가르기, 누구 눈에 들고 싶어하고 이런 것들이 의도치 않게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우리 문옥경 리더 같은 경우에는 이런 관계지향적인 면모와 더불어서 굉장히 새로운 혁신을 추구하는 리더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이 국판에 머물려고만 하지 않고 이 오늘의 이번 영화를 딱 보면서 자, 이제 영화의 시대가 올 건데 이런 시대가 왔을 때는 어, 우리가 좀 새로운 무브를 해야 된다.
음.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하죠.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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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습생들이 어떤 틀에 갇혀서 쿡쿡쿡쿡 하고 있을 때 미래를 먼저 보고 어, 얘들아 이런 것도 있단다라고 딱 화두를 던지는 그런 비저너리의 뭐 면모를 잘 보여주는 리더십이 문옥경인 것 같아요.
시대를 읽고. 음, 음. 맞아요. 네, 어. 맞습니다.
또 근데 이런 리더도 단점이 있어요.
아, 저 뭔지 알 것 같아요.
네, 뭔가요?
뭔가 새로운 거, 반짝거리는 거에 좀 꽂히는 스타일이잖아요, 혁신가들이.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묵묵히 꾸준히 장기간 동안 해내야 되는 것이 반복되다 보면 좀 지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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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극중에서도 문옥경이 곳곳에서 지쳐있는 모습들이 보여요.
음.
맨날 맨날 비슷한 레파토리에 곡극을 하는데 주인공은 나고 여자 주인공 해랑이고 맨날 비슷하게 돌아가는 게 나는 이제 좀 지겹다. 이런 부분들, 좀 매너리즘에 좀 빠지기 쉬운 게 이런 혁신지향적인 면모가 강한 리더들에게 올 수 있는 좀 반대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 그렇네요.
음.
단장님은 명확해요.
음.
과도한 목적 지향적인 리더십이다.
<laughs> 네.
그래서 뭔가 점령할 고지를 딱 보면 거기에 깃발을 딱 꽂고 나를 따라라!
음. 어, 네네.
하는 그런 사람이고 그 과정에서 개개인한테 관심을 준다기보다는 공동의 목표가 훨씬 중요해서 어떨 때는 조직을 위해 개인을 희생을 강요하는 그런 면모를 보일 수도 있는 그런 목적 지향적인 리더입니다.
어, 네네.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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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직의 목적이 이제 문옥경은 되게 개개인에 집중을 했다면은 좀 전체의 목적을 우선시하는 이런 리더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실제로 이 극 중에서 이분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굉장히 높은 바를 제시를 하고 요거를 미팅을 하도록 구성원들을 굉장히 잘 끌고 가시는 분이세요.
어,
그래서 오디션을 보거나 연습을 할 때도 본인이 생각하는 퀄리티 기준이 딱 있어요.
맞아요.
여기까지 무조건 맞춰야 되고 잘하는 사람이 우선이고 이게 있어서 본인의 조카가 백도행이었나요?
음.
네, 가다키 역할을 잘 하고 있었지만은 더 잘하는 우리 영서가 등장을 했을 때 가차없이 딱 박수치는 어, 본인 기준을 딱 고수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입니다. 이런 면모가 또 보였던 장면 중에서 이 극단의 사정이 어려워지면서 좀 더 많은 이제 수익 쉐어를 해주는 다른 극장으로 옮겨가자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 거기에 가면 우리 극의 퀄리티를 손상시켜야 되고 뭐 의상이나 뭐 이런 장치나 이런 게 잘 안 되는데 무슨 소리냐, 나는 무엇보다도 우리 극의 퀄리티를 높이는 게 제일 중요하다, 요 목적을 확고하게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쵸. 그래서 무엇이 중요한지 아는 거죠. 목적 달성을 위해서 이 팩터, 어떤 키 팩터를 절대 훼손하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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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신념이 엄청 투철해서 뭐 돈을 더 많이 준다.
맞아요, 맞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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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걸로는 설득이 전혀 안 되는.
누구 편이 봐줘 이런 거 없습니다.
그쵸.
네, 칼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 문옥경 님이 굉장히 새로운 걸 추구하는 혁신지향적 리더라면 이분은 전통적인 가치를 조금 고수하고 싶어하는 체계지향적인 어떤 리더의 면모가 보이고 있어요.
네.
그래서 국이 가지고 있는 어떤 고유의 가치 이런 것들을 지키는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죠.
맞아요. 예인으로서의 어떤 가오 떨어지는 행동을 하면 안 된다.
음, 음, 음,
근데 그런 신념과 체제를 지키려는 게 과도한 경우에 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맞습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 정년이가 하지 말라는 카페에서 이렇게 노래 부르는 그런 행동을 했을 때 이 개인의 입장에서 사실 사정이 있었잖아요.
음, 그쵸.
어, 근데 그거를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너는 예인으로서의 어떤 원칙을 어긋났다 하면서 이제 확 내치시는 이런 모습들, 조금 보면은 유도리가 좀 떨어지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는데 그때도 문옥경이 와가지고 어, 좀 봐달라 이런 얘기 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쵸. 약간 상호 보완적인 리더십이 공존하는 매란국극단이네요.
음, 맞아요. 네, 그렇죠.
어, 근데, 근데 또 신념이 또 투철한 게 또 어떤 부작용을 야기하냐면 문옥경 같은 자기가 갖지 않는 리더를 품는 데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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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체계를 지키려고 하는 모습들이 맞아요.
네. 그래서 어떤 조직이 잘 되냐 보면 다양성이 넘치는 조직이 잘 되는데 문옥경 같은 혁신성을 그 단장님은 갖추고 있지 않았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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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체제를 지향하는 성향도 중요하지만 가끔 이제 혁신적인 시도도 같이 하면서 지속 가능한 조직을 만들어야 되는데 문옥경을 좀 품지 못하지 않았나.
음, 음, 맞아요. 좀 과감하게. 음, 음, 아, 그럴 수 있죠. 음,
그래서 결국 문옥경이 번아웃에 빠지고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았을까?
음, 좀 매너리즘에. 음, 네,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성장을 좀 가로막는 부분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일관성 있는 원칙과 스피릿을 지켜나가는 것은 계속해서 중요하게 간직해야 될 리더십의 요소입니다.
네, 우리 단장님처럼.
그러니까 단장님처럼. 그래서 예인으로서의 자세, professionalism은 계속 가꾸어 나가는 게 맞다.
음, 음, 음,
근데 동시에 이런 원칙과 전통은 지키되 계속해서 틀을 깨고 나가는 혁신성을 좀 가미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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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옥경이 가진 리더십인 거죠.
음, 강점이죠.
그래서 단장님과 문옥경의 리더십의 조화가 매란 국극단을 지속 가능하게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예인으로서의 프로페셔널하게 높은 수준의 어떤 무대와 예술을 보여줘야 된다는 그 스피릿은 유지를 하되 그것이 꼭 국극이라는 정해진 스토리 이런 것들이 아니라 다양한 스토리, 다양한 뭐 영화가 될 수도 있고 다양한 새로운 인물들을 통해서 조금 혁신적인 시도들을 많이 하면서 코어의 스피릿을 지켜나간다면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어떻게 보면은 계속 발전했으면 오늘날의 어떤 케이팝 아이돌 <laughs> 회사처럼 되어 있을 수도 있겠어요.
음. 네. 음. 그렇죠? 음. 맞아요. 그쵸. 에스엠, 하이브 이런 엔터 회사로 거듭날 수 있겠죠?
<laughs> 네, 맞습니다. 결국에는 어, 이런 다양성을 수용할 수 있는 리더십이 지속적인 조직의 성장에서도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음.
어, 여러분도 내가 어, 어떤 리더십, 어떤 특징을 가진 사람인지, 문옥경처럼 혁신적인지, 단장님처럼 체계적인지, 혹은 관계지향적인지, 혹은 성과지향적인지 나에 대해서, 내가 가진 리더십에 대해서 한번 이해해보고 싶다면 웨이마크 검사를 한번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